바쁜 아침의 출근길, 급하게 움직이는 거리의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상처받고 상처 주는 순간들. 인간관계에 치여 피곤한 하루를 끝마치고 집에 오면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곤 하는데요. 그럴 때 저는 사람이 없는 곳으로 훌쩍 여행을 떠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어디를 가면 좋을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 이번 영상에서는 훌쩍 떠나기 좋고 사람이 적은 일본 소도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만 보셔도 소도시 여행이 나에게 맞는지 어떤 곳이 좋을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일단 소도시 여행에 맞는 분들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최근 일본 소도시의 인기가 많아졌다는 이야기가 많지만 생각보다 안 맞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사람이 없어 한적해 보이고 레트로한 분위기가 좋아서 가봤는데 막상 가보니 교통이 너무 불편하고 볼거리와 할거리가 없다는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소도시를 간다면 인프라가 좋지 않고 쇼핑할 곳이 많지 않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메인 거리라고 해도 애초에 상점가들이 활발하지 않거나 저녁 일곱 시가 넘어가면 문을 닫는 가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용하고 한적한 곳을 좋아하지 않거나 쇼핑을 좋아하는 분들은 소도시에 맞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본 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분들 사이에선 직항이 있는 곳은 소도시로 보지 않지만 저는 시간이 소중한 현대인들에겐 직항이 있는 소도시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도 사람들이 꽤 방문해 여행 정보가 좀 있는 곳들을 추천해드리는데요. 직항이 있는 소도시 중 인기 있는 곳 여섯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마쓰야마입니다. 애니메이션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의 모티프가 됐다는 도고온천과 귤이 유명한 여행지인데요. 최근에는 한국인을 상대로 무료 쿠폰, 셔틀버스 등을 지원하면서 인기 여행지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다카마쓰는 사누키 우동의 본고장으로 우동 맛집들이 많고 갤러리와 박물관이 자리 잡은 나오시마 섬이 유명해 특히 서양인 여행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지역입니다. 세 번째는 시즈오카인데요. 시즈오카는 후지산을 가장 가까이에서 볼 수 있는 곳으로 품질 좋은 녹차와 와사비의 생산지로 유명합니다. 네 번째는 기타큐슈입니다. 일본 근대 모습이 남아있는 레트로한 도시로 고쿠라성과 관광의 중심지 모지코 레트로, 만개하면 터널을 이루는 등나무 꽃길이 유명합니다. 다섯 번째는 나가사키입니다. 항구 도시로 동양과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여 다양한 문화가 조화를 이룬 곳으로 유럽풍 테마파크 하우스텐보스와 나가사키 짬뽕, 그리고 달달하고 폭신한 카스텔라가 유명합니다.
여섯 번째는 요나고인데요. 요나고는 온천이 유명하며 게게게의 기타로와 명탐정 코난의 작가의 고향으로 관련 마을과 거리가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보기 힘든 사구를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훌쩍 떠나고 싶을 때 가기 좋은 소도시들과 소도시 여행에 맞는 사람들에 대해 정리해드렸는데요. 대도시 여행보다 소도시 여행이 자신에게 맞다면 다음 여행지로 가보시길 추천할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다음 여행의 길이 됩니다. 다음에도 유용한 영상 들고 올게요.